지난 오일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이 개장하고 개장 후 평일에도 교통 대란이 지속되자 남동구와 이마트가 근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인천평화복지연대는 구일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이 지난 오일 개장했다며 이로 인해 이마트 트레이더스 인근 교통 마비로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은 이마트가 남동구 구월동 천오백사십구 일원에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 규모로 건립했습니다. 직영 매장 구천오백팔십육 제곱미터와 입점 매장 오천팔백오십일 제곱미터가 결합된 대형 점포입니다. 그러나 개장 후 인근 지역 극심한 교통 정체가 나타났습니다. 이 년 전부터 교통대란이 예견됐음에도 충분한 대책 없이 개점을 승인한 남동구의 판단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교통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사업계획 심의 때부터 제기됐습니다. 남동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대규모 판매시설인 만큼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며 심의를 보류했습니다. 같은 해 시월 일일차 건축위원회도 남동 아이씨 교통정체 등을 이유로 재검토 결정을 내렸습니다. 당시 남동구 건축과 관계자는 인천시 남동권역 종합교통개선 대책안을 이마트 트레이더스 설립 계획에 반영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천시 도로과 관계자도 출퇴근 시간대가 아니더라도 남동 아이씨 부근은 이미 교통 혼잡이 발생한다며 구월이지구 조성 사업까지 겹쳐 대형마트 입점 시 교통 혼잡 방지 대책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남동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마트 트레이더스 건립을 조건부로 가결했습니다. 당시 남동구 관계자는 인천시 교통정책과와 도로과가 큰 문제를 만들지 않을 것이라는 공문을 보내왔다며 대규모 점포 등록 절차 이행 등을 조건으로 의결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개장 첫날부터 예상했던 교통대란이 현실이 됐습니다. 주말 내내 이마트 트레이더스 인근 도로는 극심한 정체를 빚었고 심지어 월요일인 지난 팔 일까지 정체가 계속됐습니다. 교통정체는 남동 아이씨 일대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천평화복지연대는 오일부터 팔일까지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 주변 교통 상황을 모니터링한 결과 교통 마비가 빠른 시일 내에 해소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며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은 일 차선을 이용해 이용객이 주차장에 진입하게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로 인해 마트에 진입하려는 우회전, 직진, 유턴 차량과 사거리를 지나는 시민들의 차량이 종일 뒤엉키고 있다며 심지어 남동구청 방향에서 온 차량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 진입 차량으로 정상적으로 우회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월점 착공과 개점 전 행정당국이 제대로 된 교통대책을 검증했는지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다며 지난 팔월 남동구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교통혼잡 해소 계획에 대한 정보 공개 청구를 했으나 남동구는 정보 부존재로 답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인천평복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교통마비와 시민 피해에 인천시와 남동구 등 행정당국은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며 이마트 역시 영업을 위한 대책이 아니라 교통대책을 조속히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영업을 위해 시민 불편을 방치한다면 결국 불매운동 등 시민 저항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마트 관계자는 교통정체를 개장 초기 혼잡으로 보고 주차팀 인원과 협력사 안전요원 등 인원 삼십오 명을 투입해 교통정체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마트 관계자는 고객들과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마트 주차팀과 협력사 안전요원 총 삼십오 명을 투입해 노력하고 있다며 고객 안전을 최우선으로 주차와 교통 혼잡 관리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